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TS인베스트먼트 분석해 드릴 거고요. 영상 마지막에 제가 아직 부각되지 않은 이번 이 대선 관련 급등주 한 종목 추천까지 준비해 왔으니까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우리 TS인베스트먼트가 자, 현 시점 가장 유력 후보인 바로 이 이재명 정책주로 움직이면서 급등 랠리를 이렇게 펼치다가 자, 투자 경고 딱지를 이렇게 딱 붙이고 낙폭을 조금 단기에 키웠는데 그 과정에서 어때요? 거래량이 확실하게 이렇게 잠겨 있다는 게 이 다른 관련주들과는 좀 다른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자리에서 이렇게 단기 바닥을 잡고 횡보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이 21선에 딱 retesting 하면서 슈팅이 나왔거든요. 자, 이제 경선도 끝났고 이제부터는 본격적인 이 정책주의 시간이 왔다. 제가 말씀을 좀 드렸는데 결국 이번 대선 정책주 중에선 가장 이 정책의 규모, 자, 이게 크고 1호 공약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핵심적인 AI 지원이죠. 자, 여기에 퓨리오사 이 AI가 선두에 서 있는 만큼 이 정말 지속적인 상승 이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결국 매번 이 대선 때마다 항상 제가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런 대선 테마주마다 결국 반복되는 그 패턴이라는 게 있고 변동성은 정말 크지만 오히려 미리 알고 대응만 한다면은요, 안정적으로 커다란 수익까지 챙겨갈 수 있다는 게 너무 매력적이기 때문인데, 자, 우리 이 TS인베스트먼트도 지금 이렇게 투자 경고 딱지를 달고 이 벌어져 있는 자, 이격도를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줄여나가고 이 투자 경고를 풀어내는 그 과정이 나올 때도 길게 보면 어떤 흐름이 나오냐. 자, 이 갭자리에서 어때요? 동일하게 깨지 않고 곧바로 반등을 이렇게 딱 해주는 모습, 이게 나와주고 있는데 결국 이번 대선 이후로 고등법원 선거 기일이 잡혀있기 때문에 가장 우려했던 이 악재, 이 완전히 해소가 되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는 이미 나온 그런 이슈보다는 앞으로 나올 어떤 흐름이 나올지 이 주가 전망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자, 일단 투자 경고를 딱 달고 좀 쉬어가는 이런 흐름까지는 만들어냈는데, 왜냐면 일단 이 투자 경고가 지정이 되면 가장 이 핵심이 뭐냐, 이렇게 증거금률이 100%로 상향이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신용매수라든지 뭐 미수 이런 것들이 불가능해지면서 현금으로만 이 종목 매매가 가능하다 보니까 새로운 수급이 더 크게 이렇게 들어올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기존 매집된 물량이 굉장히 큰 이 세력이 지금 핸들링하기도 굉장히 좋아지는 것도 맞지만 결국 이 물량을 고점에서 이렇게 털어내려면 새롭게 크게 받아주는 이 개인들의 신용 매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막 들어오면서 이 과매수 구간이 터져줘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일단 이 투자 경고까지를 딱 어느 정도는 풀어놓고 이 증거금률도 그럼 다시 뭐 40%든 뭐 50%든 60%든 이 정도로 완화가 된단 말이에요.
때 재차 이렇게 들어 올리는 이런 패턴을 우리가 자주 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물론 모든 종목이 다 그렇진 않죠. 왜냐하면 어쨌든 이 세력도 여기에서 추가적인 이 급등 상승을 만들어내려면 명분이 필요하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 이 TS인베스트먼트가 자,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이렇게 들어 올릴 때 명분으로 쓸 그 개별 호재 이게 하나가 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걸 입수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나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세력이 지금 이렇게 차트에 그려가고 있는 그 숨겨진 의도가 과연 뭔지, 그리고 다시 한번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지금 뭐 이 종목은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쫓아다니고 여기서 21선 이렇게 또 깨는 흐름 나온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 커다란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확실한 이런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 뭐 이런 고점에서 이렇게 물리거나 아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이렇게 급등 나오는 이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내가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자, 이걸 모르면 이거 아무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단순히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좀 크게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딱 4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해 왔거든요. 자, 이거 하나하나 지금부터 설명드릴 건데 일단 여기 번호 하나 이렇게 띄워 놓을게요. 여기로 종목명 TS인베스트먼트 아니면 맨 앞에 두 글자 TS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하나만 딱 남겨놔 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이 파일 꼭 좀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 5번 페이지에 그 말씀드린 개별 호재 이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지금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이 세력들 보유 물량, 뭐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 딱 터트리면서 출발을 할 때, 자, 곧바로 이 자리에서 들어 올리는 게 아닙니다. 이것부터 훨씬 더 큰 흔들기 나온 끝에 들어 올릴 거거든요. 자, 이 과정 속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미리 알고 좀 대응하시라고 3번, 4번 페이지에 그 시나리오 패턴에 따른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이렇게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기간 조정 흔들기 다 피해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우리 영상만 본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뭐 쫓아다니고 흔들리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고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자, 구독, 좋아요 이거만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 정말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뿐만 아니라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010-5894-2930 번호로 종목명 TS인베스트먼트, 너무 길죠? TS 두 글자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말고 오히려 세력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수익 좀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자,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 파일 그냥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이 호재 딱 터지면서 상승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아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더 커다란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정보 직접 확인하셔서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지 뭐 이런 걸로 스트레스 받거나 불안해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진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남겨주셔서 정확한 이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그 서두에 말씀드린 이 급등주 추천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보시면 자, 이렇게 하루에도 정말 이 테마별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이런 것들을 뭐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잠깐 짬내서 매수한다 하더라도요, 바쁘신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대응 한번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고 뭐 다음날 또 좋은 종목은 살 수도 없게 되는, 자, 그래서 이렇게 먹을 게 넘쳐나는 이런 기회의 장을 놓치고 계시는 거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저 이 부자 친구가 대신 여러분들 시장 보면서 이 급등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렇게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요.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여러분들 욕심 없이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매수하실 만한 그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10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의 투자 자금 확실하게 늘려갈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5894-2930 번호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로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자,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같이 하시면서 단순히 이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 가셔가지고요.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